말씀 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본격적으로 기자회견 시작해도 될까요? 네, 좋습니다. 네, 오늘 기자회견은 전쟁을 부르는 한미연합 군사훈련 중단 촉구 기자회견을 이곳 강원도청 앞에서 진행하려고 시작하려고 합니다. 일단 기자회견 취지부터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팔월 십이일 사전 연습을 시작으로 십팔 일부터 이십팔 일까지는 본격적인 한미연합 군사훈련 을지 자유의 방패 훈련이 시작이 됩니다. 이 훈련은 이름과는 다르게 방어 연습이 아닙니다. 북한 선제 타격과 점령 계획이 포함된 작전계획 오공일오에 따라서 진행되는 훈련이며, 그에 따라 육해공 야외 기동 훈련은 물론 우주와 사이버 영역까지 묶어서 동시에 움직이게 되어 있는 공격적인 계획의 전쟁 연습 훈련입니다. 북한은 자유의 방패 훈련에 대해서 경고하는 논평을 두 차례 발표했고요. 이어서 어제는 우리의 국방부 장관에 해당하죠. 국방상이 직접 강력히 규탄하는 성명의 담화를 발표를 했습니다. 현재 상황을 얼마나 심각하게 바라보고 있는지 알 수 있는 대목인데요. 우리 국민은 내란과 동시에 외환을 겪으며 여기까지 왔습니다. 윤석열 내란 일당이 비상계엄의 명분을 쌓기 위해 북한을 자극해 전쟁을 일으키려 했던 사실은 이제는 온 국민이 다 알고 있습니다. 정말로 수많은 고개들을 넘어서 이제는 내란 청산의 과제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은 미국의 전쟁 전략에 끌려 들어가 또다시 전쟁 위협에 시달릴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팔월 이 땅 한반도는 전쟁과 평화의 갈림길에 서서 새 정부와 우리 국민의 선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이 기자회견은 명백한 적대 행위인 한미연합 군사훈련 중단을 정부에 촉구하는 동시에 자기의 이익을 위해 대한민국을 동맹이라는 이름으로 희생시키고 한반도의 군사적 긴장을 고조시키고 있는 깡패나라 미국을 규탄하는 자리입니다. 평화를 원하는 절박한 마음을 담아 함께 구호 외치겠습니다. 뒷구호 세 번 따라 외쳐주십시오. 전쟁을 부르는 한미연합훈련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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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반도 평화 실현으로 국민주권 쟁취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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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일구 남북 군사합의 복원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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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 강원 촛불행동 주최 기자회견인데요. 연대단체에서 참가를 해주셨습니다. 김남순 민주노총 강원지역 본부장님께서 와주셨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그리고 민주노총 김소영 사무처장님께서 와주셨습니다.
네, 전교조 강원지부장 어, 최고봉님께서 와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진보당 당원 두 분 권정희님, 유은수님께서 와주셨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사랑하는 <laughs> 회원들이 참석해 주셨고요. 첫 번째 순서로 기조 발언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정부는 한미연합 군사훈련 중단하라 라는 촉구의 내용을 이길재 강원 촛불행동 공동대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강원 촛불행동 공동대표 이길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바로 내일입니다. 내일 십이일부터 한미연합 군사훈련인 을지 자유의 방패 사전연습이 시작이 됩니다. 본훈련은, 본훈련은 십팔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이어지게 되는데요. 윤석열 정권 시기에 한미연합 군사훈련의 횟수와 강도가 급격히 증가하고 군사적 충돌을 야기할 수 있는 야외 기동훈련도 재개되었습니다. 결국 구일구 남북 군사 분야 합의까지 파기되고 전쟁 위기가 심각히 고조되었습니다. 내란 속의 윤석열이 계엄 명분을 마련하기 위해서 군부를 움직여 평양 무인기 침투를 비롯한 접경지역 북한군 군대 초토화 작전, 그리고 동서해안 포사격 훈련 등을 조장해온 것들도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런 내란과 외환, 계엄과 전쟁을 막은 촛불혁명으로 이재명 정부가 탄생했습니다. 그러나 새 정부 들어서도 적대적인 대북 군사훈련이 여전히 지속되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 취임 후에도 한미연합훈련과 한미일연합훈련이 진행되었으며 접경지역과 북방 한계선 인근의 사격훈련도 여전히 멈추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한미연합 군사훈련의 목적이 도대체 무엇입니까? 지난 오월 제이비어 브런슨 주한미군 사령관은 한국을 가리켜 한국은 일본과 중국 본토 사이에 떠있는 섬이나 고정된 항모, 항공모함과 같다라고 했습니다. 우리나라를 미중 대결의 도구로 그리고 전초기지로 삼고 있음을 드러낸 것입니다. 내란 속의 윤석열은 이런 미국의 요구에 편승해 내란과 외환을 획책하며 남북 대결을 고취시켰습니다. 아직도 내란의 꿈을 버리지 못하고 속옷만 입은 채 드러누워서 버티기를 시전하는 바지 내린 수괴 윤석열 같은 자들이 바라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외세와 함께 북한을 적대하는 군사훈련을 지속한다면 대결 분위기가 격화되고 전쟁 위기는 높아질 것입니다. 이런 전쟁 위기 속에 내란 청산은 요원해지고 내란 세력들은 다시 활개를 치게 될 것입니다. 내란 청산을 가로막고 한반도 평화를 위협하며 미국의 이익과 요구에 따라 진행되는 군사훈련을 지속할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내란 청산을 위해 그리고 진정한 평화, 되돌릴 수 없는 남북관계 개선을 위해서 적대적인 군사훈련을 즉시 중지해야 합니다. 강원도는 군사분계선이 있는 세계 유일의 분단도입니다. 그 어느 지역보다 전쟁에 대한 불안이 크며 평화를 바라는 염원 또한 큽니다. 이에 강원도민은 다가올 한미연합 군사훈련의 위험성에 대해 심각한 우려를 표명합니다. 우리가 중국과 러시아를 적대시하는 훈련을 하지 않는 것처럼 북한을 적대시하는 훈련도 하지 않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전쟁과 충돌만을 불러올 한미연합훈련 즉각 중단하라. 강원도민은 빛의 혁명으로 탄생한 이재명 정부의 과감한 결단을 촉구합니다. 그리고 미국 트럼프에게도 경고합니다. 동맹은 상호적인 것이지 일방적인 것이 아닙니다. 대한민국을 전쟁의 전초기지 항공모함 따위로 생각하며 자국의 이익을 위해 계속해서 내란을 옹호하고 전쟁을 부추긴다면 위대한 촛불국민의 성난 민심, 거국적인 반미 민심과 맞닥뜨리게 될 것입니다. 구호 세 개만 외치고 발언 마치겠습니다. 구호 마지막 한마디 세 번만 따라 외쳐주십시오. 전쟁 부추기는 연합훈련 강요하지 말고 트럼프는 지구를 떠나라! 전쟁 부추기는 한미연합 군사훈련 즉각 중단하라! 한미연합훈련 중단하고 평화번영 실현하자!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국민들 겨울 내내 추운 바닥에서 응원봉과 촛불을 들면서 내란 수괴를 끌어내리는 그런 활동들을 통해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런데 이 바지 내린 수괴는 스스로 수치스러운 짓을 하고도 수치를 모르는 반면 오히려 국민들이 그 때문에 부끄러워야 할 지경입니다. 여전히 내란 청산은 되지 않고 있고 지속되고 있다고 생각하고요. 어, 내란 청산과 함께 한반도의 평화와 번영, 또 먹사니즘 이런 것들만 꿈꿀 수 있는 그런 한반도의 평화가 반드시 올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두 번째 발언은요. 우리 한미연합 군사훈련으로 한반도 평화 위협하는 미국을 규탄하는 발언을 우리 김남순 민주노총 강원지역 본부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힘찬 발언 박수로 모셔보겠습니다.
어, 민주노총 강원본부장입니다. 팔일오 대회 강원 추진위 공동대표이기도 합니다.
어, 지난 며칠 전 이천이십오 년 강원지역 통일선봉대 활동을 통해서 도민과 함께 평화를 위한 문화제도 했고, 강원도의 최북단 고성에 있는 통일전망대를 통일선봉대 대원들과 함께 방문했습니다. 비록 아직 남북 대화는 없지만 새로운 대한민국 정부 하에서 서로를 비방하는 삐라 풍선은 없어지고 확성기 사용도 중단됐기 때문에 약간 평화로운 분위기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곧 진행될 한미연합 군사훈련은 강원도 접경지역 주민들을 불안과 공포에 빠뜨리고 있습니다. 매년 반복되는 한미연합 군사훈련은 방어훈련이라는 이름으로 포장되지만 실상은 한반도 긴장을 고조시키고 한반도와 동북아 평화의 길을 가로만든 명실상부한 전쟁 연습, 연습입니다. 세계 최고 수준의 첨단 무기와 전략 자산이 투입되는 훈련입니다. 그리고 미국은 이를 빌미로 더 많은 무기 구매와 방위비 분담금 인상을 강요하고 있습니다. 특히 트럼프 정부 들어서 관세로 인한 경제 수탈까지 더해져서 한국 경제와 민생까지 압박하는 노골적인 경제, 군, 경제 군사 착취 행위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미국의 군사 개입과 경제적 강탈을 강력하게 규탄합니다. 덧붙여서 이재명 정부에게도 요구합니다. 윤석열 정부는 계엄을 위해서 평양에 드론을, 드론을 침투시켜 전쟁 위기를 조성하고 내란 외환 행위를 자행한 정권입니다. 그 정권을 파면시키고 등장한 이재명 정부는 이전과는 달라야 합니다. 새 정부는 굴욕적이고 한미, 굴욕적인 한미동맹 대신에 남북의 평화를, 군사훈련 대신에 대화와 협력의 길을 선택해야 합니다. 민주노총 강원지역, 도, 강원지역 본부는 강원도민과 평화를 사랑하는 모든 시민들과 경제, 경제, 군사, 약탈하는 미국을 반대하고 한반도 평화 실현을 위해 싸울 것입니다. 고맙습니다.
네, 정말 공감 가는 말씀 감사합니다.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분단되어 있는 나라가 바로 우리나라 대한민국이고요. 또한 유일하게 분단되어 있는 도, 지역이 바로 강원도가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 강원도민의 평화에 대한 절절한 염원과 지향 이런 것들을 모아 모아서 반드시 새 정부가 한미연합훈련 중단을 할 수 있도록 촉구하고 미국을 규탄하는 그런 목소리가 전달되었으면 합니다. 마지막 발언입니다. 누구보다도 우리의 미래를 소중하게 생각하실 분입니다. 최고봉 전교조 강원지부장님께 마이크를 드리겠습니다. 방위비 분담금 관련 규탄하는 발언을 해주시겠습니다.
네, 전교조 강원지부장 최구봉입니다. 네, 지금 한국은 이천이십육 년 기준으로 주한미군 방위분, 방, 방위비 분담금을 일조 오천백구십이억 원, 미국 화폐로 약 십일억 달러를 부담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천삼십 년까지 매년 분담금을 올릴 때 소비자 물가지수 증가율을 반영하기로 협정도 체결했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부터 지금까지 약 삼십육 년 동안 어, 주한미군 방위비를 분담했습니다. 현재 기준으로 주한미군 한 명당 오천이백만 원을 부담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미국의 무역 및 재정 적자가 심각해지면서 방위비 분담금이라는 이름으로 압력을 행사해왔습니다. 미국은 지난 트럼프 정권 때 오십억 원, 오십억 달러 규모의 방위비와 작전 지원 조항을 요구했습니다. 현재 십일억 달러 수준의 방위비를 트럼프는 이 기 행정부 들어서 백억 달러까지 무려 아홉 배를 인상해 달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것은 트럼프 특유의 과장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선거운동 과정에서부터 한국을 현금, 현금 출납기라고 부르면서 한국이 주한미군 방위비 분담금을 백억 달러 부담해야 한다라고 계속 강요하고 있습니다. 주한미군 주둔 비용은 물론 아예 막대한 돈을 벌자, 외국으로 전개하는 작전 비용까지 한국이 부담하라는 요구입니다. 미군은 한미 상호방위조약 칠십오 년을 맞아서 주한미군의 역할이 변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전에는 북한의 침략에 맞서서 한국을 지키겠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인도 태평양 전략의 핵심, 중국에서 가장 가까운 곳에 위치한 주한미군 기지를 이용을 하겠다고 합니다. 미국은 주한미군의 훈련비와 전략무기 전개에 필요한 비용을 한국에 전가하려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주한미군 방위비 분담금 인상 강요를 강력히 규탄합니다. 몇 년마다 이런 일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미국의 재정 적자가 심각해지고 미 국내 정세가 불안정해질수록 이런 방위비 인상 압력은 더욱 높아질 것입니다. 이러한 행위는 한반도를 넘어 동아시아의 평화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미국과 주한미군은 주한미군 방위비 분담금 강요를 이제 중단해야 합니다. 우리는 이러한 부당한 압력에 맞서 단결하여 투쟁해 나가야 합니다. 구호 한번 외치겠습니다. 미국의 방위비 분담금 인상 강요 규탄한다! 미국은 전쟁이 아니라 평화를 택하라! 네, 전교조 강원지부도 우리 강원 촛불행동, 춘천 촛불행동과 함께 평화를 만들어 나가는 노력에 동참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주한미군 한 명당 오천 명이 넘는 돈을 지불하고 있다고 이렇게 개인으로 계산을 하니까 더더욱 정말 황당하고 화가 나는 그런 수치였던 것 같습니다. 우리 정말 최후봉님께서 얘기해 주신 것처럼 전쟁을 택할 것이냐 평화를 택할 것이냐, 우리 트럼프에게 우리 국민의 촛불의 힘으로 우리 대한민국 K문화, 시위문화 또 전 세계로 우리가 어, 널리 전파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국민의 힘을 트럼프에게 보여주었으면 합니다. 구호 한번 외치겠습니다. 미국의 방위비 분담금 인상 요구 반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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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국은 방위비 분담금 지불하고 한반도에서 방을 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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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마지막 상징의식 순서만 남기, 아우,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기자회견문 낭독이 있는데요. 기자회견문은 우리 오늘 세 분 대표자분들 오셨으니까 어, 돌아가면서 낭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자회견문 낭독하겠습니다. 전쟁을 부르는 적대행위 한미 연합군사훈련을 즉각 중단하라. 팔월 십이일부터 이십팔일까지 한미 연합군사훈련인 을지 자유의 방패가 진행될 예정이다. 작전계획 오공일오에 따라 진행되는 이 훈련은 북한 선제 타격과 점령 계획이 포함된 공격적 훈련이다. 작은 불씨 하나가 전쟁으로 번질 수 있는 분단 국가에서 외국 군대와 함께하는 적대적인 훈련은 국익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 위험천만한 행위이다. 모든 국민이 알다시피 내란 세력은 북한의 무인기까지 침투시키며 외환을 일으키려 했다. 이들은 분단이라는 상황을 이용하여 전쟁 위기를 고조시키고 그것을 명분으로 민주주의와 민생을 파괴하며 정권을 유지해왔다. 내란 및 외환 세력들이 고개를 쳐들지 못하도록 남북 관계를 근본적으로 개선하고 반드시 한반도 평화를 실현해야 한다. 이를 위한 가장 기초적인 과제는 바로 북한을 적대시하는 정책을 철회하고 적대 행위를 중단하는 것이다.
이재명 정부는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중시하는 국정기조를 여러 차례 밝힌 바 있다. 새 정부 출범 후 대북 정단 중지, 대남 방송 중단, 남북관계 개선과 한반도 평화를 위한 노력이 이어진 것도 환영할 만한 일이다. 그러나 여전히 적대적인 한미연합 군사훈련은 지속되고 있다. 새 정부의 한미연합 훈련 중단이라는 과감한 결단을 촉구한다. 미국은 자국 우선주의에 따른 불평등한 관세 협정으로 경제주권을 침해하고 주한미군의 방위비 분담금을 열 배 인상하라는 부당한 요구를 하고 있다. 또한 모스탄, 플라이츠와 같은 자들을 이용해 극우, 극우 세력들에게 힘을 실어주고 있다. 명백한 내정 간섭이다. 한미연합 군사훈련 역시 우리의 국익과는 상관없이 미국의 대중국 경제정책을 위해 강행되는 훈련이다.
새 정부 앞에는 불평등한 한미 관계를 극복하고 한반도 평화를 이뤄내야 할 막중하고도 어려운 과제가 놓여 있다. 이러한 과제를 수행할 힘은 모두 주권자 국민에게서 나온다. 정부는 모든 일에 민의와 국익을 앞세우고 주권자 국민의 힘을 모아 거침없이 나아가야 한다. 한미연합 군사훈련을 과감하게 중단하여 남북관계를 개선하고 한반도 평화를 실현하는 희망의 길을 열어내자. 새 정부는 전쟁을 부르는 적대행위 한미연합 군사훈련을 즉각 중단하라. 한미연합 군사훈련 중단으로 한반도 평화 실현하자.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일일 강원 촛불행동.
네, 이제 마지막 상징의식 순서가 남았는데 그 전에 살짝 요것만 좀 잠깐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주한미군 주둔비 방위비 분담금이라는 이름으로 엄청나게 많이 내고 있었고 현재 열 배, 거의 열 배에 가까운 아홉 배 이상의 주둔비를 더 방위비 분담금 뜯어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고지서를 저희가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어, 밑에 보시면 금액이 세목을 보시면 방위비 분담금 일조 사천억 원, 용산 미군기지 이조, 평택 미군기지에서 사조, 미 대사관 임대료까지 계산을 하면 총해서 합계가 적게 쳐도 십조 원은 저희가 받아야 마땅한 그런 계산이 나옵니다. 이 돈 사실 국민의 막대한 혈세로 갖다 바친 것 아니겠습니까? 이런 돈만 아껴도 복지 비용, 우리 민생을 위한, 어, 비용들 훨씬 더 늘릴 수 있습니다. 구호 한번 함께 외쳐봤습니다. 외쳐보겠습니다. 방위비 분담금 인상 강요하는 트럼프는 지구를 떠나라!
네, 상징의식 어, 함께 그 대표자님들께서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네, 저희가 어, 이게 챗 지피티, 이, 이 얘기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챗 지피티에게 <laughs> 어, 사나운 얼굴에 트럼프가 이거 핵미사일 들고 있는 사진 좀 만들어줘 했더니 <laughs> 이렇게 만들어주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구호를 제가 외칠 테니까 찢어주시고 어, 두 분 정도가 잡아주시고 세 분이 찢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잠시만요. 구호 외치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럴까요? 제가 <laughs> 한 명이 여러 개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네, 그러면 구호 한번 같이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반도 평화 위협하는 트럼프는 지구를 떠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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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쟁을 부르는 한미연합 군사훈련 즉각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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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번 찢어주시죠. 트럼프는 지구를 떠나라! 어, 아주 질긴 놈입니다. 한미연합 군사훈련 반대한다! <laughs> 네, 어, 트럼프만큼 질긴 <laughs> 현수막이었습니다. 오늘 이렇게 기자회견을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자회견에 참석해주신 우리 회원분들과 참가자분들, 기자분들 모두 감사드립니다. 마치겠습니다.
이거 받으면 돈 나눠주세요.
어, 네. 아, 그럼요.
오천만 정도 나누면.
우리 기자님도 고생하셨습니다.